통제할 수 없는 환경이 있어요. 수습할 수 없는 환경이 있어요. 경제적인 부분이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, 그게 통제가 안 되면 마음이 두려움이 생겨요. 중요한 것은 마음이 평안해야 환경이 변화돼요. 그래서 여러분, 지금 수습할 수 없는 환경, 하나님께서 통제해 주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, 그 마음의 두려움을 다스리는 절제력, 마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주님이 비밀을 알려주셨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란 얘기예요. 어떤 하나님이에요? 전능하신 하나님. 어떤 하나님이에요? 통제할 수 없는 환경을 통제하시는 하나님. 너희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실 전능의 하나님이라, 이렇게 표현해요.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라볼수록, 믿으면 믿을수록 절제의 힘이 생기는 거죠. 이 절제의 힘으로 두려움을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하나님이 환경을 변화시키는 거예요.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. 먼저 여러분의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. 맡겨야 돼요. 통제할 수 없는 환경, 하나님을 바라보자. 그러면 절제의 힘이 생겨서 두려움이 다스려지고 하나님이 환경을 변화시켜 주신다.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.